야, 징징이! 이 자식.
사역 중에 비속어 사용. 와, 애들이 강당으로 빨려 들어가고 있어요. 빛나라 때문에. 왜 풍선을 터트려요, 애들 거 뺏어서.
아, 발바닥 아파.
아, 맨발 축구에서?
아.
징징이에요?
징징거릴 거야? 응? 어지러워.
징징이에요, 이름이?
얘 징징이에요. 말 안 듣고 징징거려요, 징징이. 야한 옷 입었어. 이리 와.
제가 보기엔 아까부터 스위티가 카메라를 의식하고 있어요.
야, 너 뷰티풀이래.
대박! 말 별로 안 해요?
어?
오늘은 말 별로 안 해요?
애들이요?
말 별로 안 하냐고.
아직 말 뜨기 전이야. 말문 트여야 돼.
얼굴에 만사귀찮다고 써있어요.
아니요. 저는 너무 기대되고 있어요. 징징이 얘가 오늘
다 왔어.
다 왔어요.
진세형, 예배드리고 오늘 성찬식까지 했어요.
네.
너무 은혜로운 시간인데 어땠어요?
네. 이 땅에도 하나님께서 우리 피와 살을 기억하라고 하신 말씀을 동일하게 하고 있다는 게 너무 감동이었어요. 그리고 포도주 대신에 망고 주스로 <laughs> 하는 게 되게 인상적이었어요.
또 눈이 촉촉한데?
오늘 예배요? 네. 얘기하면 돼요? 모양은 조금 다르지만 같은 하나님을 예배하고 있다는 게 우리보다 더 열정 가득히 예배하고 있는 모습을 보니까 이 땅을 하나님이 우리나라에 처음에 선교사를 보내주셨듯이 이 땅도 우리나라와 같이 정말 복음이 나라 가득히 전파될 것이 정말 기대되고요. 기도하겠습니다.